재산분할 청구에 있어서는 기여도를 입증하는 것, 이 재산의 형성이 애초에 어떤 식으로 되어 왔는지 이런 거를 입증할 수 있는 실력이 필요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이혼 시에 금전적으로 문제가 되는 쟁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양육비, 하나는 위자료, 하나는 재산분할입니다. 오늘은 재산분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산분할이라는 것은 부부가 공동생활을 하면서 늘어난 재산에 대해서 이혼을 할 때 그 기여도에 맞춰서 나눠 가지는 제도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부부가 공동생활을 하면서 늘어난 재산이어야 되는 거지, 결혼할 때부터 일방이 가져온 재산은 재산분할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갑이라는 신랑이랑 을이라는 신부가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할 때 갑은 오억짜리 아파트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신부는 빈몸으로 돈을 전혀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둘이 이천십일 년에 결혼을 했다고 할까요? 그리고 한 십 년 정도 생활을 해서 이천십 년 말에 이혼을 하는데, 갑이 가져왔던 아파트 이 오억짜리와 별도로 생활을 하면서 재산이 십억이 늘어났어요. 십억이. 십억이 늘어났는데 갑은 어, 직장을 다니면서 돈을 벌어왔고 을은 가정주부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늘어난 십억으로는 어, 십억짜리 아파트를 한 개 더 샀는데 이 아파트 역시 갑 명의로 돼 있어요. 그냥 이 경우라고 해볼게요. 이런 경우에 부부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되는 것은 바로 결혼 생활 중에 늘어난 요 십억짜리 아파트지, 처음부터 있었던 오억은 애초에 재산 분할 대상이 되지조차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결혼할 때부터 갑이 가져온 갑의 특유 재산이기 때문에 분할 대상이 되잖아요. 그런데 어, 지금 십억을 벌어가지고 십억으로 산 아파트는 갑의 명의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갑이 직장에서 돈 벌어서 샀다 하더라도 을이 주부로서 가정생활을 담당하면서 기여한 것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요 십억짜리에 대해서 을은 최대 한 반 정도가 자기 몫이라고 재산분할 청구를 해볼 만합니다. 물론 반까지 인정되지는 않아요. 한 가정주부, 전업주부의 기여도는 뭐 아이 양육에 대한 기여라든지 이런 걸 다 고려해가지고 사십 퍼센트 정도, 뭐 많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인정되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어쨌든 한번 보수적으로 삼십 퍼센트만 인정됐다고 해볼까요? 그런 경우에 갑과 을은 헤어질 때 갑이 을한테 양육비랑 재산, 어, 위자료는 전혀 없다고 했을 때, 어, 늘어난 재산에 대해 을의 기여도가 삼십 퍼센트라고 치면은 갑이랑 을은 헤어지면서 갑은 을한테 삼억을 주면 되는 거예요. 을은 삼억을 받아서 나가면 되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이게 재산분할이에요. 그런데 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이 십억짜리 건물에 십억짜리 아파트를 새로 샀는데 대출이 육억이 껴있다고 칠까요? 육억? 육억이 껴있으면은 실제로 부부가 결혼해가지고 늘어난 재산은 얼마밖에 안 돼요? 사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억. 지금 얼핏 봤을 때는 갑의 명의로 총 십오억이 있는 것 같지만 애초에 처음부터 갑이 가져왔던 오억은 분할 대상도 아니고 늘어난 아파트 십억 중에서 육억은 대출이 껴있기 때문에 이 재산 가치는 얼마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억밖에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랑 똑같이 을의 기여도가 삼십 퍼센트라고 쳐보면은 사억의 삼십 퍼센트가 얼마입니까? 일 점 이억이죠? 일억 이천. 그럼 갑과 을은 헤어지면서 을은 갑으로부터 얼마를 받아서 가면 되는 거예요? 일억 이천을 받아서 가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쟁점이 되는 게 오억짜리 아파트 집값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으면 어떻게 되냐? 어? 둘이서 실제로 갑이 일을 해서 번 돈은 없고 갑이 가져왔던 이 오억짜리 아파트가 가격이 지금 현재 갑과 을이 사는 동안 이십억으로 올라버렸다. 이십억으로. 그리고 대출이 하나도 안 껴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 이십억이 분할 대상이 됩니까? 어쨌든 이십억이 분할 대상이 되는 건 아니에요. 최초 오억은 빠지긴 빠져야 되겠죠. 왜냐면 애초에 오억은 갑이 가져왔으니까. 그러면 증가된 요 십오억만큼 분할 대상이 되는 걸까요? 십오억만큼 분할 대상이 돼서 을은 십오억 중 삼십 퍼센트 정도인 오억을 가져갈 수 있는 걸까요? 이건 좀 애매합니다. 왜냐면은 최초에 이 이십억이 된 아파트를 애초에 누가 가져온 거라서 갑이 가져온 거예요. 그게 그냥 오른 거죠. 불로소득이죠. 여기 을이 기여가 있었다라고 해야 될까요? 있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이 아파트를 팔지 않고 생활할 수 있도록 가정을 잘 꾸렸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기여도가 전혀 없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산분할 청구에 있어서는 기여도를 입증하는 것, 이 재산의 형성이 애초에 어떤 식으로 되어 왔는지 이런 거를 입증할 수 있는 실력이 필요합니다. 아주 간단한 케이스를 말씀드렸는데 사안마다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혼 과정에서 재산분할이 쟁점이 된다면 꼭 변호사와 상담을 해보시길 권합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